안녕하십니까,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유의 종목 총 세 가지 업비트 기준으로 나와 있는데, 자, 특집 시간으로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 그것에 오늘은 카바를 한번 이야기를 해 볼 겁니다. 자, 그래서 카바가 도대체 왜, 왜 유의 종목으로 선정이 됐는지, 그리고 두 번째, 뭐 때문에 선정이 되었는지, 무엇이 문제인지, 그리고 세 번째, 앞으로 그러면 카바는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 총 세 가지 섹터로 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합니다. 카바 물론 급등락 있는 매매 단타 종목으로도 아주 인기가 좋죠. 그렇지만 오늘은 유의 종목으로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아마 여러분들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걱정이 좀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 공장장이 이러한 부분들을 다 해소해 드리겠습니다. 힘든 시장입니다. 그래서 아마 같이 함께할 친구가 필요하다면 공장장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저와 함께 나누실 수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되셨다면 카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바는 암호화폐 담보대출하고 스테이블 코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디파이 플랫폼입니다. 즉 암호화폐를 담보자산으로 지정하고요. 이걸로 카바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엑스를 발행할 수 있으며 이를 예치해서 이자를 얻을 수 있는 개념입니다. 자, 여기서 유에스디엑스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디파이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또 암호화폐를 카바 네트워크에 예치를 해서요. 카바 코인을 일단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카바 블록체인에 직접적으로 관여할 수 있는 권한까지 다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업비트에서 각각 시월 삼일, 십일월 일일 두 차례 유의 촉구 안내가 떴고요. 결국 십일월 삼일입니다. 오후 한 시 카바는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지금 유의 종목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유는 카바의 스테이블 코인이 유에스디엑스가 아까 말씀드렸던 일 달러의 가치 변동의 실패, 이로 인해 예기치 못한 피해 야기할 가능성이 있어 유의 종목으로 지정한다. 자, 이것이 실패한 것이 누굽니까? 바로 테라 루나입니다. 테라 루나 사태. 테라 루나가 전형적인 스테이블 코인이죠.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건 한 코인당 일 달러의 가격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카바코인의 가격이 어떻습니까? 유에스디엑스 기준. 자, 코인마켓캡 기준 유에스디엑스 카바 여기 있네요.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가격이 일 달러가 아니죠. 영 점 팔구일삼 달러입니다. 일 달러보다 어쩌죠? 하회한 가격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즉 지금 지켜내지 못하고 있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로 인해 카바가 유의 종목을 추가적으로 연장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이십이 일 정도, 한 달이 채 안 남은 시간이 남아있다는 거죠. 이 기간이 왜 중요하냐? 이 기간에 만약에 소명이 안 되면 어떻게 되죠? 바로 상장 폐지에 돌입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말인즉 테라 루나처럼 돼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얼마나 지금 긴장하시겠습니까? 자, 이런 카바가 현재 김치 프리미엄을 받고 있죠. 김치 프리미엄은 우리나라에 상장된 종목, 그 다음에 해외에 상장된 종목 기준했을 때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 좀 더 비싸다는 겁니다. 지금 카바 현재 가격 천오백이십 원입니다. 그쵸? 확인이 되시죠? 자, 그런데 같은 카바가 코인마켓캡 기준 영 점 팔구팔사 달러입니다. 자, 그러면 천사백 원 기준으로 한번 해보죠. 가격이 천이백오십칠 원입니다. 천이백오십칠 원이 지금 해외에서 거래된 가격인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천오백 원 이상으로 지금 십 퍼센트 이상 김치 프리미엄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만큼 카바의 경우에는요, 우리나라의 특히 업비트와 빗썸의 모든 거래량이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이 말인 즉슨 만약에 십이월 십오일 날 카바가 유의 종목에서 상장 폐지로 된다고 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내 투자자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또한 대부분의 피해는 업비트 역시 그냥 지나갈 수가 없겠죠. 따라서 이런 악재가 숨어져 있는 아주 결정적인 상장 폐지가 임박해 있는 이런 카바 같은 종목들은 여러분들 정말 주의해서 잘 하셔야 될 거고요. 여러분들 역시 물론 잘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장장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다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코인판에서 약 오 년 동안 그리고 기본 투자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투자시장에서 머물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과 조금 빨리 조금 빨리 정보를 접할 수 있고요. 또한 그 정보가 과연 정확한지도 조금 더 세밀하게 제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이러한 방을 만들었으니까요. 또한 이런 방 속에서는 급등락이 일어난 이 순간에 자, 후오비를 통해서 계속해서 지속적인 상승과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스크롤만 위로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자, 십사 퍼센트 이렇게. 자, 계속해서 시장이 급변하면 급변할수록 이런 급등 나올 수 있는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안겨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저와 함께 하신다면 우측에 보시는 이런 수익률 여러분들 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가져가는 데 있어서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여러분들 가져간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수익률을 나올 수 있는 방에 여러분들 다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주식을 해보신 분들 아시고요. 코인 시장에 조금 오래된 분은 다 아실 겁니다. 상장이 얼마나 큰 임팩트를 준다는 거를. 자, 참고로 이천이십삼 년도 내년 일 분기입니다. 내년 일 분기에 상장이 임박한 코인 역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코인이 상장이 되는 순간 몇 배죠? 최소 백 배입니다. 그리고 많게는 천 배 이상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것이 바로 코인의 상장입니다. 주식도 상장을 하게 되면 백 배가 쉽게 가고 있는데 코인은 당연한 거겠죠. 이 코인 백 배, 천 배 상승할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상장을 임박해 있는 코인을 역시 백 퍼센트 여러분들께 함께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선착순 삼십 분에게, 예, 빠르게 좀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선착순 삼십 분에게 한 분도 빠지지 않고 한 분 한 분 제가 번호 다 체크해가지고요. 여러분들께 상장 임박해 있는 그 코인까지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시장입니다. 여러분들의 실력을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함께 할 수 있는 동반자를 제발 좀 가져가셔라. 그 동반자가 아무런 이유도 없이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뛰겠다는 거, 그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망망대해 등대 같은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